안녕하세요, 콩자입니다. 오늘 킹피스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러분들과 함께 할망구를 얻기 위한 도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제가 젬이 2770개가 있는데요. 과연 몇 회 만에 할망구를 얻을 수가 있을까요? 그럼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시작하기에 앞서 간단하게 뽑기 운을 한번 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뽑기 운은 어떨까요? 오랜만에 뽑기 아줌마를 만났는데 뽑기 운 한번 보고 갈게요. 오늘 할망구가 나올 거지? 아이 뭐야 이거. 오히려 스핀 열매가 나와. 아이 진짜 두 개 연속 너무한 거 아니야? 야, 오늘 느낌이 안 좋은데. 아, 야, 큰일 났다. 뭐야, 점점 좋은 거 나오는데. 잠깐만요. 아, 사람 사람 열매. 아, 이거 좋은 거 딱 하나 떠줘야 되는데 끝났나? 아, 끝났다. 우선 오신 분들 다 파티 맺고요. 그 다음에 바로 할로윈 섬으로 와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그렇게 이번에도 할로윈 망치 사냥이 시작되었습니다. 정말 잭오랜턴을 엄청나게 많이 잡았어요. 아마 이날 쓴 사탕만 해도 3000개가 넘을 겁니다. 그러면은 최소 60번 이상 잡은 건데요. 와, 어떻게 할로윈 망치가 하나도 안 나오는지 모르겠습니다. 물론 저는 나오지 않았지만 우리 팀원 중에 나오신 분은 있긴 하더라고요. 그리고 간간히 액세서리도 몇 개 나온 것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그 중에 램프하고 망토가 나왔다고 하는데 저는 그런 거 다 있어가지고 상관없고요. 할로윈 망치만 얻기 위해서 엄청나게 노력을 했습니다. 그동안 모아온 사탕을 모조리 공개를 했는데 와, 이대로 안 나올 줄은 몰랐네요. 그래도 지금 젬이 계속적으로 늘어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지금 왼쪽 위에 보이시나요? 제가 분명히 2700개로 시작을 했는데 점점 올라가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2800개, 2840개, 그 다음에 2850개 등등 지금 젬이 복사되는 수준을 보여주고 있고요. 여러분들은 할로윈 망치가 있다고 하더라도 할로윈을 이거 꼭 하셔야 됩니다. 왜냐하면 젬 복사할 수 있는 기간이 그렇게 길지 않거든요. 여태까지 젬 수급이 그렇게 쉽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이번에 할로윈 잭오랜턴이 너무나 쉽게 잡혀가지고 금세 젬을 올릴 수가 있거든요. 지금 제가 2870개로 올라가고 있는데 아마 마지막에 보시면 여러분 깜짝 놀랄 겁니다. 지금 이 공대가 시작한 지가 1시간 좀 넘었거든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얼마나 젬을 벌 수 있을 거라 생각이 드시나요? 진짜 어마무시한 젬을 법니다. 레이드와 비교도 할 수 없을 정도로 말이죠. 아, 그리고 제 시참일 때에는 저는 웬만해서 받지 않고요. 캔디만 받고 있습니다. 그렇게 캔디를 모아서 모아서 계속적으로 이렇게 할로윈 보스를 부르는데요. 와, 잡아도 잡아도 끝이 없더라고요. 그리고 제가 항상 말씀을 드립니다. 절대로 열매를 쓰지 말라고 말이죠. 우리는 검으로만 잡아야지 열매를 쓰게 되면은 막 보스가 위로 뜨고 난리가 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꼭 부탁드렸던 게 열매를 절대로 사용하지 말아주세요. 무조건 검만 사용해주세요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꼭 열매를 사용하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제가 방을 폭파한다고 했습니다.
이거는 말을 잘 따라와야지 말 듣지 않는 분도 한두 명이 들어오면은 진짜 유지하기 힘들거든요. 그렇게 방이 폭파가 되었습니다. 보면 제가 다 나가달라고 하거든요. 그런데 여기서 한 분이 얼마 전에 들어왔다고 하더라고요. 이분 주목하세요. 고조라고 하는데요. 오자마자라고 하길래 제가 그러면은 고조님 이분만 빼고 제가 다 나가달라고 했거든요. 이분은 제가 봐드린 거예요. 원래 언제 들어온지 상관없이 다 나가라고 해야 되는데 제가 저 고조를 그래도 이해해줬습니다. 여러분 저 아이디 잘 보고 계셔야 돼요. 진짜 나중에 깜짝 놀랄 반전을 선사할 친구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저 아이디, 저거는 디스플레이 내기이기 때문에 이따가 진짜 아이디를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꼭 보셔야지 다음에 당하지 않으니까 말이죠. 와, 진짜 실시간에서 저렇게 하시는 분 오랜만에 봤습니다. 진짜 정신줄 났더라고요. 하여튼 이렇게 또다시 2차전이 시작됐고요. 지금 보시면 제가 젬이 3130개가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아까 분명히 2800개였는데 3100까지 늘어나는 모습을 보여드렸죠? 보면은 이 영상을 찍은 시간이 총 1시간 반밖에 되지 않습니다. 그 사이에 벌써 어마무시하게 젬을 번 거거든요. 와, 말도 안 되지 않나요? 제가 분명히 처음 시작할 때에는 2700개 조금 넘게 시작했는데 벌써 3100개 말이죠. 진짜 어마무시하게 젬이 빨리 벌리는 순간이었습니다. 여러분들도 절대 이 이벤트를 놓치지 마시고요. 무조건 무조건 꼭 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셋에 한 명은 있어야 돼요. 그래야지 힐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말이죠. 힐을 하고 또다시 할로윈 보스를 잡는데 와, 진짜 빨리 녹긴 하더라고요. 역시 깃발검이 최고였습니다. 할로윈 보스는 깃발검으로 잡게 되면은 잘만 녹이면은 진짜 15초 만에 녹일 수가 있거든요. 그리고 잘 녹이지 못하면은 그래도 1분 안에 커트를 할 수가 있습니다. 열매보다 훨씬 빠르게 잡을 수 있어가지고 보다 시간당 젬을 훨씬 더 빠르게 벌 수가 있습니다. 진짜 이때쯤이면은 그냥 할로윈 망치를 포기하게 되더라고요. 나오지 않아도 젬을 벌면 그만이니까 말이죠. 벌써 3200젬을 모았고요. 이 시간 동안 거의 500젬을 모은 겁니다. 엄청난 거예요. 그나저나 할로윈 망치 확률이 얼마나 되는지 모르겠지만 이 정도로 안 나올 수가 없습니다. 너무 심하더라고요. 어떻게 이렇게 안 나올 수가 있지? 아니 그래도 60번 정도 잡았으면 줘야 되는 거 아닌가요? 그리고 정말 중요한 게 제가 예전부터 이걸 했었는데요. 제가 원래 맨 처음에 시작할 때가 젬이 1500개인가 아마 그랬을 거예요. 그런데 지금 3200개가 될 동안 할로윈 보스를 잡았거든요. 그렇다 보면은 1700개의 젬을 얻은 거고요. 그것을 따져보면은 보스를 몇 번 잡은지 모르겠습니다. 1700개니까 거의 200번까지는 아니더라도 200번을 넘게 잡았나? 하여튼 엄청나게 많이 잡았는데도 할로윈 망치를 구경하지도 못했어요. 진짜 인간적으로 너무나 안 나옵니다. 아발론검보다 더 심한 것 같아요. 와, 이 정도 나오면은 저는 뽑을 수 있을 줄 알았거든요. 솔직히 사탕이 3000개가 적은 게 아니잖아요. 엄청나게 많은 겁니다. 그것을 모조리 투자를 했는데 이렇게 할로윈 망치를 보지도 못한다? 이건 좀 아니지 않나요? 아무리 재탕이라고 해서 확률을 좀 낮췄다고 하지만 1%도 안 될 줄은 몰랐습니다. 100번 이상은 무조건 잡았으니까 말이죠. 그랬으면 무조건 나와야 됩니다. 제가 실시간으로 해서 작은 잡은 잭오랜턴만 해도 엄청나게 많습니다. 그 정도로 잡았는데도 안 나온다? 이거는 사기지. 어떻게 이럴 수가 있어? 1%의 확률도 아닌 것 같고요. 제가 보기에는 할망구가 0.1%의 확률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그런 댓글이 많이 달리더라고요. 저는 두 번 만에 잡았습니다. 아니, 두 번 만에 얻었습니다. 저는 세 번 만에 얻었습니다. 저는 네 번 만에 얻었습니다. 와, 그런 분들은 진짜 전생에 나라를 구하셨나요? 저는 아무리 해도 안 나오더라고요. 인간적으로 이건 아닌 것 같습니다. 적당히 나와야 되는데 말이죠. 그렇게 젬은 3240개 정도 먹었고요. 여기서 이제 그만두려고 했는데도 또 소환을 하더라고요. 아이, 이제 그만해. 아이, 너무 힘들었어. 1시간 반 동안 열심히 두들기다 보니까 저도 이제 지쳐가더라고요. 이렇게 2700개에서 시작된 젬은 3240개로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마무리를 하려고 하는데 오늘 젬복사 달달하셨죠? 야, 이거 진짜 젬복사 오늘 엄청나게 했을 거예요. 뭐야 뭐야, 잠깐만. 아, 이거 또 이런다. MK 뭐지? 여기 또 지금, 아, MK 이런 애가 있었고. 고조 뭐냐 얘 고조 진짜. 와, 고조 진짜 미쳤네. 야, 아까 안 나가게 해줬는데 뭐 하는 거지? 진짜 제정신 아니네. 왜 저러죠? 아, bounty 뭐가 중요하다고 이게? 아니 진짜 이게 뭐냐 마지막에. 그리고 나갔어. 이거 봐. 아주 그냥, 아, 이상한 애들이 많아 진짜. 아까 그냥 잘랐어야 되는데. 아, 진짜 꼭 저런 사람이 있습니다. 아니, 아, 하여튼 너 두고 보자. 내가 너 박제한다 진짜. 하여튼 오늘은 생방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 시간에 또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모두들 안녕.